안녕하세요. 하이쌤이에요. 오늘 하이쌤이 어떤 동물 친구를 데리고 왔을까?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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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예요, 개. 강아지 이름은 구름이에요. 구름아, 구름, 구름. 친구들, 개 좋아해요? 하이쌤은 강아지가 너무너무 좋아요. 우리 이 친구 이름은 구름이에요. 하이쌤이 키우는 강아지인데요. 이제 한 살 됐어요. 하이쌤이 친구들이 왜 이렇게 강아지를 좋아할까 생각해봤는데 귀엽죠? 귀엽고 강아지들은 사람을 잘 따르는 것 같아요. 그쵸? 음, 너무 귀여워. 털이 많아서 너무너무 귀여워요. 친구들, 강아지들은 눈 너무 예쁘죠? 어, 눈이 너무 예쁜데 생각보다 강아지는요, 눈이 좋지 않아요. 세상이 뿌옇고 흐리게 보인대요. 강아지 눈이 너무 좋은 줄 알았어. 개는요, 이 개, 이 코로 냄새를 아주 아주 잘 맡는데요. 정보들을 알 수 있는 거예요. 눈은 별로 좋지 않아요. 근데 밤에는 더 잘 보인대요. 우리 사람보다 어두운 데서 더 잘 볼 수 있대요. 우리 구름이가 냄새로 얼마나 먹이를 잘 찾는지 한번 볼게요. 하이쌤이 여기다가, 여기다가 둘게요. 앉아! 구름이 앉아! 앉아! 좀 이리 가까이 와. 앉아! 앉아! 자, 어, 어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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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췄어요, 친구들! 짠! 여긴 없네. 개는 눈이 안 좋은 대신에 코는 엄청 발달했어요, 친구들. 코로 냄새를 잘 맡잖아요. 자세히 보면 항상 코를 바닥에 대고 킁킁킁킁 거리는 걸 잘 볼 수 있어요. 하이쌤이 지금 간식을 바닥에 떨어뜨려 놨더니 계속 킁킁킁킁킁킁. 간식이 어디 갔나, 어디 갔나, 어디 갔지? 킁킁킁킁. <laughs> 너무 잘 찾는다. 손을 너무 잘해요. 손. 이쪽 손. 이쪽 손. 이렇게 손을 주고, 손을 주면은 간식을 주는 그런 훈련을 했더니 뭐 주는 줄 알아. 친구들, 구름이랑 산책을 한번 가볼게요. 구름이가 우리 강아지들이 다 산책 좋아하잖아요. 아이고, 가면 안 돼.
어, 반가울 때 꼬리를 이렇게 흔들어요. 친구들, 산책 나왔는데 너무너무 예뻐해주는 아주머니들을 많이 만났어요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, 뭐야? 친구, 친구를 만났어요, 친구들. 산책을 나오면요, 동네 개들을 다 만날 수 있어요. 어? 별로 안 반가운가? 그래도 졸졸졸졸 따라가네요. 부름 하고 이름을 부르면요, 다가와요, 주인한테. 오, 너무 잘 알아듣죠? 구름이가 많이 힘든가 봐요. 오늘 엄청 많이 달렸는데, 오, 이렇게 발바닥을 만져보면요, 강아지는요, 이렇게 젤리같이 폭신폭신한 발바닥이 있어요. 그래서 오랫동안 막 달려도 쿠션이 너무 좋아가지고 잘 달릴 수 있어요. 점프를 또 잘하고. 오, 되게 폭신폭신한 젤리같이 생겼어. 짠, 너무 귀엽죠, 친구들? 만져보면 되게 말랑말랑해요. 젤리 같아. 하이쌤은 구름이랑 집에 갈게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구름이도 인사하자. 구름이도. 안녕.